요즘 사람들 이야기 불안의 시대 오. 애들 교육이 불안한 진짜 이유. 요즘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아이들 이야기만 나오면 목소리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 방향이 맞을까? 공부를 더 시켜야 하나? 요즘은 예전이랑 다르다는데. 아이보다 부모가 더 불안해 보입니다. 왜 우리는 아이 교육 앞에서 이렇게 흔들릴까요? 일부 정답이 사라진 시대. 예전에는 어느 정도 공식이 있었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면, 좋은 대학 가면, 안정적인 직장 잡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했습니다. 지금은 다릅니다. 직업이 사라지고 에이아이가 등장하고 평생 직장 개념이 무너졌습니다. 부모 세대 가미래를 상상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더 불안합니다. 이부 아이가 아니라 내 선택이 두렵다. 사실 우리가 두려운 건 아이의 실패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하지? 이 불안이 더 큽니다. 학원 하나, 진로 하나, 결정 하나가 아이 인생을 바꿀 것 같은 압박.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검색하고 비교하고 남들 이야기에 흔들립니다. 삼 부 비교 구조 속의 부모. 에스엔에스에는 영재, 조기 졸업, 해외 대학 이야기. 우리 애는 괜찮은 걸까? 아이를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비교 구조가 불안을 만듭니다. 아이의 속도보다 옆집 아이의 속도가 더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점점 더 예민해집니다. 사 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질문. 어쩌면 질문을 조금 바꿔야 할지도 모릅니다. 어느 대학을 가야 할까? 보다 이 아이는 어떤 사람인가? 공부는 도구입니다. 목적은 아닙니다. 우리가 준비시켜야 할 건 정답이 아니라 적응력과 회복력일지도 모릅니다. 아이 교육이 불안한 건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답이 사라진 시대에 아이를 지켜야 한다는 책임이 무겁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아이 미래가 걱정된다면 완벽한 길을 찾으려 하기보다 함께 버틸 힘을 키워주는 건 어떨까요? 요즘 사람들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잘 버텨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